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말씀을 통해 허락하시는 은혜와 평강이 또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아멘. 어, 어제 말씀에 이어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어, 고난 가운데 또 어려움 가운데 그가 낙심하지 않을 것을, 그리고, 어, 그가 포기하지 않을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십육 절 말씀에도 그 표현이 등장하죠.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여러분, 어제의 말씀 기억하시나요? 그저, 어, 희망사항, 내가 낙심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도의 고백이 아니라, 어, 여기서 사용되어지는 표현은, 어, 우리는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라는 결단과 선포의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 있는, 아, 그러한 표현입니다. 아, 사도 바울은 어, 그러한 고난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어, 자신이 가야 할 그 길, 자신이 감당해야 될 그 복음의 사명을 어, 내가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감당할 수 있었던 그러한 또 다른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 어, 나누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그가 붙잡고 믿고 있는 부활의 소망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 말씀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시작됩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믿음은 무엇인가? 계속되어지는 십사 절에서 그는 이렇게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사도 바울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부활의 소망, 부활의 신앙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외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믿음이 있었고요. 또 사도 바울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보혈을 쏟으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그 부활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그러한 믿음 안에서 인생의 결국을 이미 알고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구원을 받았고 이미 승리를 한 그러한 사람들인 것이죠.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우리는 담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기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알고 있기에 이제는 그 어떠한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죽음마저도 우리를 낙심케 할 수 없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소망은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하게 하죠. 내 겉사람은 연약해서 어려움을 경험하고 고난을 받고 힘든 상황을 지나갈 때 분명히 그것이 우리를 때로는 낙심하게도 할 수 있고 포기하게도 할 수 있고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우리의 겉사람은 쇠하여질 수 있지만 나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나에게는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 땅을 벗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님을 알기에 이미 우리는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하심을 통해 영생을 허락받은 이미 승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십오 절의 말씀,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이, 자신의 사역이 자신을 위함이 아니요 자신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함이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지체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이제 나는 모든 것을 감수하고 견뎌내겠습니다. 나의 현재의 고난이 반드시 미래의 영광에 이르게 됨을 알기에, 그것을 굳건하게 믿었기에 사도 바울은 어려움 속에서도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랑하는 지체들을 위해서 더욱더 전진해 나아갈 수 있고 모든 것을 견뎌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러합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그러한 우리를 통해 비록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러한 우리를 통해 드러나게 될 하나님의 영광을 사랑하는 지체들의 그러한 기쁨을 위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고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선포하며 이 한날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다가올 미래의 영광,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겉사람에 집착하고 매달리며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전부라 생각하는 그러한 세상 사람들의 그 어리석음을 본받지 않게 하시고 다가올 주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이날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